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저에게 허락하시고 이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온전히 주님 앞에 바른 뜻과 생각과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달려나아갈 수 있는 힘찬 믿음의 발걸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은요, 마가복음 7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수로보니아 여인을 만났을 때, 갈릴리 윗지방으로 가셨을 때 수로보니아의 족속이라는 헬라인 여자가 예수님께 와서 간청합니다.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딸이 귀신 들려서 쫓아달라고 간구하는 그 여인, 발 앞에 엎드려서 그 소문을 듣고 제발 우리 딸을 살려달라고 하는 그 여인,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오늘 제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야, 개들에게 줄 떡은 없다. 먼저 자녀에게 줘야 되는 것을 개들에게 줄 필요 있냐? 그런데 이러한 과격한, 정말 사람 취급도 못하는 것 같은, 야, 개만도 못한 너한테 줄 수 있냐? 라는 그 말씀에 여자는 뭐라고 맞장구 치는지 아십니까? 아시죠? 옳소이다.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런 놀라운 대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귀신 들린 그 수로보니아 여인의 딸을 고쳐줍니다. 예수님께서 일부러 이와 같이 그 이방인이라는 여자, 그 헬라인, 그 수로보니아 여자에게 이와 같은 말을 한 이유는 미워서 그럴까요? 정말 이방인이니까 너 절로 가, 개만도 못해 라고 하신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럴 거였으면 차라리 갈릴리 위 북쪽 지방이었던 그 이방 땅에 갈 필요가 없으셨죠. 이미 많은 이방인을 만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의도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겠지만 27절에 자녀로 먼저라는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뭐요? 먼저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와 같이 아브라함의 족속을 통해서 그 축복이 흘러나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염두에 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에게 과격하게 여자, 이 이방인, 개만도 못한 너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하여서, 이 믿음을 통하여서 이 선교적인 예수님의 그 계획 가운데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뜻이, 축복이 선교적인 그 입장에서 나아갈 것이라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로 그 여자가 싫어서 이방인에서 그런 것이 아니라 보라고, 이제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질 것이라는 것을 그 모든 대화와 그 되어져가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많은 이방인을 만났고요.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들도 구원을 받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그 나음을 얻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여인의 믿음이 뭡니까? 맞습니다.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 먹나이다. 그 주위에 함께 항상 따라다니는 제자들은요, 아무리 예수님 옆에서 떡을 배불리 먹었을지언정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지만 이 여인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소문만을 듣고 왔던 이 여인의 믿음, 부스러기라도 주시옵소서. 그것을 먹어도, 그것만 먹어도 저의 딸이 낫겠나이다라는 그 확신과 믿음. 우리는 이걸 보면서요, 이 여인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은혜를 한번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내게 이제 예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살아가야 되는지, 땅이 떨어진 그 개들이, 그 아이들이 먹다 남은 부스러기라도 감사하다고 했던 이 여인의 믿음처럼 우리가 당연히 주셔야 할 것을 주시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달라고 하는 모습이 있진 않은지, 우리가 당연히 주신 것에 자족하고 감사하며 따지기보다 원망하기보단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예배자로서의 모습을 살아가야 되지만, 세상의 가치와 기준, 그것을 통해서 비교하고 그것을 통해서 갖지 못함으로 인해서 열등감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 나는 왜 이걸 안 주십니까?
이미 이 부스러기보다 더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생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보다 귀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더 귀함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것을 쫓아 그게 없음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좌절하고 우울해하진 않습니까? 내게 주신 은혜가 어떠한데, 내게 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데, 그 사랑이 나를 살게 하는데, 그 은혜가 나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 주시고 살아가게 하시는데, 죽어있던 나를 살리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이 제일 우리 가운데 삶에 있어서 행복한 것이고요. 이유가 된 것이고요. 삶의 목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 외의 것들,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외의 것들에 대해서 더 우상시 여기거나 그것을 더 집착하거나 사랑한다면 오늘 이 수로보니아의 여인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사랑에 조금이라도 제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이라도 제게 만족하나이다. 여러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는 그 고백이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주신 것이 큰데 그것을 잃고 살아가진 않습니까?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진 않습니까? 아니, 오히려 세상의 것들이 없음으로 인해서 열등감 가지고 원망하고 우울해하고 슬퍼하고 있진 않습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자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한 고백을 매일 노래하며 예배하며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